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오늘의 장은 결국 하락으로 끝나게 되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일 점 공사 퍼센트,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그 중에서도 특히나 아마존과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락세를 주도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의 주가가 하락한 것에는 실적 탓도 있지만 어젯밤에 나온 매크로 데이터의 결과값도 한몫해 주었습니다. 어젯밤 Change in Non-Farm Payrolls가 나왔고 Unemployment Rate의 결과가 나왔는데 둘 다 연준이 좋아하지 않은 방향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 Change in Non-Farm Payrolls에서는 오백십칠 케이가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용된 상태임을 보여주었고 Unemployment Rate에서는 삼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오히려 지난달 결과인 삼 점 오 퍼센트보다 더 낮게 나왔을 뿐만이 아니라 예측치인 삼 점 육 퍼센트 대비해서도 낮게 나왔기 때문에 완전 고용의 형태를 보여주면서 지금 미국의 경제는 강해도 너무 강하다는 메시지를 시장에 전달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가 나오면서 여기 달러 인덱스는 가파르게 솟아올라 주었고 드디어 트렌드 이상의 흐름을 잡아 주었습니다. 매크로 데이터에 있어서 경제가 너무 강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고 경제가 강하니, 경제가 강하니 당연히 더 달러는 강해집니다. 달러의 경우는 데이터와 일치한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달러는 이미 너무 많이 하락하였습니다. 그리고 매크로 데이터는 미국 경제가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수요를 억눌러야 하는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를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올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의 달러 인덱스는 나중에 더 높게 올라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만약 원화를 달러로 환전하신다면은 지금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디까지나 제 의견이니 참고만 하시고 스스로 공부하신 다음에 스스로 결정을 내리셨으면 합니다. 그럼 여기서 달러가 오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주식시장의 약세입니다. 달러 인덱스에서 제가 에스앤피 오백의 차트를 비교하고자 갖고 왔는데 보시면 정확히 반대되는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달러가 상승하면은 주식시장은 하락하고 달러가 하락하면은 주식시장은 상승합니다. 기준을 하루짜리로 보지 않고 조금 더 세세하게 보기 위해서 한 시간의 단위로 잡아보면은 실제로 실업률의 결과가 발표되자마자 이렇게 달러가 올랐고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계속 상승 랠리를 펼치기 시작하자 주가 또한 하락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 멤버십 분들 상으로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에서는 제 매매 내역은 물론이고 일반적으로 제가 유튜브 영상에 공유드리지 않는 유료 정보들을 많이 공유드릴 뿐만이 아니라 한 달 전인 일월 팔일 에이엠디에 대해서 분석을 드렸던 것처럼 좋은 기업들이 매우 저평가 지점까지 왔을 때는 멤버십 분들 상으로 공유를 드리고 합니다. 실제로 그때 당시에 제 분석을 말씀드리자면은 에이엠디는 그때 육십삼 점 구육 달러로 그때 당시 피이 멀티플이 십팔까지 하락했으며 에이엠디의 피이 멀티플이 십팔까지 떨어진 적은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이 년 외에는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valuation이었다는 것이죠. 에스앤피 오백이 육 퍼센트 오르는 동안 저평가했던 에이엠디는 이십팔 퍼센트 오른 것이니 한때 저평가했던 에이엠디는 굉장히 좋은 주가 퍼포먼스를 보여준 셈입니다. 물론 지금은 예전처럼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저희들과 함께 안전하게 장기 투자를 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조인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이러한 와중에 정작 실적 미스를 낸 애플은 올랐다는 것입니다. 그럼 애플은 왜 올라주었을까요? 참고로 애플은 에스앤피 오백에 있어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애플이 상승하게 된 이유는 옵션 시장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맨 처음에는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서 애플도 이렇게 하락으로 시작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옵션 시장에서의 옵션 플레이어들은 이 풋을 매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죠. 풋이 매도되기 때문에 그에 반해서 주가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여기 오렌색 차트는 콜을 의미하는데 점점 상승하기 시작하고 이것이 더더욱 주가를 상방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풋옵션과는 관계없이 콜옵션의 물량에 따라 의존하면서 계속 이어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옵션 시장에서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콜옵션에 베팅하는 플레이어들은 주가가 상승을 해야 돈을 버는 세력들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레버리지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충분히 백 퍼센트 이상도 벌 수 있습니다. 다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려면은 실제로 애플의 주가가 올라줘야 하기 때문에 애플의 물량을 억지로 사들이면서 주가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주가가 오르게 되면은 옵션에서 큰 수익을 벌게 되니 thank you이고, 실제로 애플 주식을 사니까 포모로 인해서 일반 투자자들이 또 그 위에 얹혀서 사주니 추가로 수익을 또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옵션 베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주식을 산 것이므로 옵션에서 수익을 내게 되면은 당연히 주식을 보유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다 던지겠죠. 그럼 이러한 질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옵션 세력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이죠. 지금 옵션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래량은 흔한 거래량은 아닙니다. 콜 옵션에서는 구십육 밀리언이고 풋 옵션에서는 백구십삼 밀리언인데 그 다음날 기준으로 보면은 콜 옵션의 물량은 칠 점 팔 밀리언이고 풋 옵션은 이십칠 밀리언입니다. 엄청난 격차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에서의 옵션 물량에 의해서 애플의 주가가 상승하니 에스앤피 오백도 하락하긴 했지만 비슷한 패턴을 옵션 시장에서 이렇게 보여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옵션 시장에서의 참여가 없었다면은 어제 매크로 데이터의 발표와 함께 시장의 결과는 훨씬 나빴을 것입니다. 만약 지금 같은 시장에서 리스크를 걸고 베팅을 해서 단타를 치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도전하셔도 됩니다. 제 개인적인 투자 철학은 최대한 리스크를 줄여서 가능하면 주식시장에서 오래오래 살아남는 것이며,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적을 때 포지션을 더 과감하게 잡아나가고 싶지 언제 빠질지 모르는 옵션 시장만 바라보면서 상승 베팅을 하고 싶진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떠나서 지금 시장에선 다들 화나고 계시는데 한편으로 저도 기쁘긴 하지만 정말 리스크가 가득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십 년 국채금리와 이 년 국채금리 간의 스프레드를 보시면은 최근 거시경제 데이터 발표와 함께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대중들이 지금 예상한 대로 연준이 머지않아 피벗하여 금리를 낮출 것이라고 예상했다면은 십 년 국채금리와 이 년 국채금리 사이의 스프레드는 상승했어야만 합니다. 왜냐면 금리가 낮아진다고 했을 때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쪽이 이 년 국채금리이며 이 년 국채금리가 낮아지는 과정에서 스프레드는 당연히 올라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중과의 예상과는 달리 오히려 이 년 국채금리는 십 년 국채금리 대비해서 더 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조만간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고 시장은 바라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고하시는 여기 Fear and Greed Index 또한 지금 Extreme Greed 상태로 칠십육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시장에서 주식을 사는 것은 개개인의 선택이지만 저라면 지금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싶지는 않으며 오히려 앞으로 올 수 있는 조정에 대해서 대비를 해둘 것 같습니다. 물론 앞으로 이십 년 동안 계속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하면은 에스앤피 오백이라던가 상폐되지 않은 종목들은 결국 수익이 날 것입니다. 무한 분할 매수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그 어떤 분석도 볼 필요가 없으며 분석하는 사람도 무한 분할 매수를 하라고 할 것이라면은 사실 그 분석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십 년 동안 분할 매수를 했을 때 지금까지 플러스가 안 난 종목은 단 한 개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투자금이 유한적이고 한 달에 한 번 월급을 받고 은행처럼 적금식으로 이십 년 동안 꾸준히 넣지 못하시겠다면은 리스크가 높을 때는 보수적으로 보고 반대로 리스크가 적을 때는 조금 더 용기를 내는 것이 훨씬 낫지, 장이 오른다고 너도 나도 시장이 오르니까 투자하세요, 이제 날아갑니다, 막차입니다 하면은 대중들의 움직임과 다를 바가 없으며 주가가 폭락한다는 타이밍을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큰 오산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